가우디의 건축물인 하나의 까사 밀라에 왔습니다. 까사 밀라보다 까사 바트요가 훨씬 더 예쁜 것 같은데?
음. 음.
지금 이 분위기는 완전히 진짜 나 순간 딱 여행 온 것 같아.
오, 짜자잔.
<laughs> 정말 이렇게 장시간 운전했지만 그래서 댓글을 읽고 댓글을 다는 거로 하자. 601.
음. 와, 이렇게 넓어? 내일 만나요.
안녕, 내일 봬요. 빵 엄청 맛있어. 그리고 따뜻해. 오늘 그래도 일찍 와서 그런지
따뜻해, 빵에.
따뜻해.
음. 오늘은 발렌시아로 가잖아.
발렌시아.
그러면서 우리가 한 달 살기 할 곳으로
한 달 사는 곳으로 좀 더 가까워지는.
음, 음, 음.
내일 하루 발렌시아에서 보내고 그 다음에 우리 이제 한 달 사는 말라가로 가야지.
음. 이번 여행에서는 치즈의 맛에 빠졌어?
아니 뭐 이런 거 그래도 뭐 국내 호텔이든 뭐 해외 나가서도 먹어보긴 했는데 이번 이 치즈는 왜 이렇게 맛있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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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허브 향도 나면서 오.
허브로 쌓여 있고 그치?
음,
정말 맛있지?
완전 맛있네.
이거 먹으면 거의 우유 한 조각에 한 100cc 먹는 건가?
응, 응.
응?
<laughs> 그렇겠다.
진짜 맛있어.
응, 응.
와, 깜빡 속았네. 어?
왜?
가짜네.
아, 진짜야? 어머, 어머, 진짜? 난 진짜인 줄 알았는데?
뻥이야. <laughs> 진짜지요.
<laughs> 어,
여기 앉아.
음. 분위기가 좋아, 그래도?
네.
이렇게 앉아. 어저께 그거 안 먹어?
뭐,
도너츠.
빵 너무 많이 먹었어.
담백한 도너츠 난 하나 먹을래.
가지고 와.
응, 응.
여기 애기 있으니까 조심해서.
어, 이런 거가 너무 예쁘지 않아?
정우 아버님이 좋아하시는 꽃인데?
<laughs> 응.
곰돌맘도 좋아? 정우 아버님이 꽃을 좋아하시.
응.
오늘은 바르셀로나를 <laughs> 떠나는 날입니다.
응.
네.
너무 피곤해가지고 한 것도 없는데 바르셀로나 벌써 떠나.
좀 아쉽긴 한데 오늘 그래도 <laughs> 아쉽지만 저 까르푸 가서 일단 납작복숭아를 먼저 좀 사고 들어와서 짐 싸서 그렇죠.
응. 응. 아. 어. 발렌시아? 거기서 1박 하고?
그 다음에 최종 목적지로 넘어갈 예정이 있고,
응. 동영상을 편집해서 올릴 때쯤이면 맞춘 구독자분이 계셔서 발표를 이미 했을까?
그치. 그럼 우리가 그때 문제 낸 게 스페인 한 달 살기 여행을 가는데 그 소도시가 어딜까 그게 문제였는데 선착순 1, 2, 3분한테 드리기로 했는데
응, 응, 응. 응. 응, 응, 응. 스페인을 여행하면서 뭐 이렇게 예쁜 기념품이나 뭐 <laughs> 그런 선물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소정의 선물 그냥 <laughs> 자그마한
그리고 정말 예쁜 곳에 가면 어떻게 하는지 한 번도 안 해봤는데 그거 키는 거 뭐야?
뭐 생방송 같은 거?
생방송같이 켜는 걸 뭐라 그러죠?
라방?
<laughs> 라방 아니고
아니야. 하여튼 그냥 이렇게 모르는데 이렇게 모르는데
이렇게 모르는데 저희가 유튜브를 합니다. 해본 적은 한 번도 없어요.
아 그거 뭐 송출하는 거 아니야? 실시간 방송?
아니, 사람들은 다 이렇게 야외, 이렇게 외국 가서도 다 하던데?
아, 그거는 나중에 한번 공부해서 우리가 한 달 살기 말라가 끝자락쯤에
우리도 이제, 좋은 경치 좋고 같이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은 곳 그런 데 가서 해보는 것도 처음으로 그런 도전을 한번 해볼.
그치?
네? <laughs> 이렇게 모르는데 저희가 유튜브를 시작해서
진짜 소소하게 이렇게 여행 하는 거 영상 또 편집해서 올렸는데 우리 애청해 주시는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계시다는 거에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남자 형제 2명을 키우고 있어서 곰 2마리 해서 곰둘 파파라고 늘 불러서
채널명도 곰둘 파파가 된 거고,
곰돌 아니고 사실은 곰둘, 곰 2마리 이 채널명을
곰 두 명이 곰둘 파파 채널명을 그렇게 한 건데 실제로 있었던 일.
2, 3주 전. 저희랑 함께 프랑스를 여행했던 아들은 둘째 아들이고요. 첫째 아들이 휴가 나와서 신세계백화점을 갔어요. 아무 생각 없이 똑같이 평범하게 쇼핑하고 있는데 되게 느낌 좋으시고 예쁘신 중년의 여성분이 저를 이렇게 탁 치시면서 곰돌파파 이러시는 거예요.
그치?
근데 제가 너무 처음 있는 일이라서 너무 당황해가지고 너무너무 반가웠는데 그 반가움을 다 표현하지 못한 것 같아서 지금 이 영상 시청하고 계시다면 저희도 정말 너무너무 반가웠습니다.
당황?
다음에는 저희 대전 사니까 저희 신세계백화점 자주자주 가거든요. 만나 뵙게 되면 커피라도 한 잔 꼭.
그치. 근데 제가 우리 그 중년의 그 부부님들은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아. 나는.
저도요. 저는 사람 그렇게 잘 기억 못하는데 저도 느낌이 너무 좋으시고 남편분은 너무 인자하시고 저희 곰돌파파를 보시더니 배가 생각보다 안 나왔대요. <laughs> 그렇게 말씀해 주셨고 또 우리 곰돌파파님이 그때 저희 아들, 저희 큰아들 가방이었어요. 가방 이렇게 항상 노트북 넣어서 들고 다녔거든요. 여행 중에.
구찌 가방.
구찌 가방 왜 안 들었어? 이렇게 <laughs> 말씀해 주셔가지고 너무 재밌었던 그런 기억이 있는. 근데 좀 그런 것도 같아요. 저희처럼 평범한 사람이 누가 저희를 알아봐 주실 거라고 생각을 못 하는데 누군가가 저희를 알아봐 주고 계시고 또 알아봐 주셨는데도 저희를 아는 척 안 해주신 분도 있을 것 같아요.
그치요.
아는 척 해주시면
네. 요번에는
정말 저희도 반갑게
반갑게 인사 같이 나누고 그리고 그치 커피도 한잔하고.
커피도 한잔하고 <laughs> 또 누군가가 저희를 알아봐 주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희 싸우면 안 될 것 같아요. 항상 사이좋게 지내야 될 것 같지. 뭐야 유튜브에서 이렇게 응? 다정하던데 실제로는 쇼윈도야? 이런 오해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
정말 좀 아쉬웠던 게 저는 반가웠는데 저도 그 반가움을
충분히 표현하지 못해서 너무 죄송하고
충분히 표현하지 못한 게 너무나 계속 너무 당황스럽고 쑥스러워가지고.
그리고 팬이라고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예.
다음에 신세계에서 다시 뵙게 되면 거기 태양커피 있잖아요. 저희 태양커피 앞에서 만났잖아요.
태양 커피.
태양커피. 태양커피 한 잔 못 대접한 게 너무 마음에 걸리고 저희에게는 되게 좋은 첫 번째, 저희를 아는 척 해주신 첫 번째 구독자님으로 영원히 가슴에 남아있을 것 같아요.
우리 구독자님 또 뵙게 되면 아까 우리 곰돌맘이 얘기했듯이 커피 한잔 하는 그런
한 잔? 인연을 만들어가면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너무 그때 반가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laughs>
체크아웃 준비 중입니다.
또 가우디의 건축물이 이제 하나의 까사 밀라에 왔습니다. 지금 옆에는 어디 현지 관광객들하고 같이 우리 합류돼가지고 자연스럽게 귀동냥을 하면서 듣고 있습니다.
<laughs>
그 가우디가 지은 건물 중에 하나인데 요 까사 빌라 저 밑으로 내려가면 까사 바티오도 보는 것까지. 여기에는 다 상가들이 다 있어. 1층에 커피숍도 있고 다 이렇게.
음.
난 생각보다 건물이 되게 작은 줄 알았는데 저기 끝서부터 여기까지 생각보다 되게 크네. 저기 위에도 올라갈 수 있나 보다.
음.
나는 어제 가우디 대성당을 봐서 이런 느낌이 많어.
음, 음.
까사 바티오로 가볼까요? 갑시다. 이쪽으로 가세요.
음.
까사 바티오. 지금 까사 밀라에서 조금 내려와서 까사 바티오로 왔습니다. 까사 밀라에 비하면 규모가 되게 작고 어느 게 까사 바티오 같아요?
이거.
<laughs> 어디 이거?
중간.
중간?
어.
맞았습니다. 까사 바티오로 가봅시다. 까사 바티오는 아까 까사 밀라보다 확실히 작지. 우리 경찰 아저씨도 계시네. 와, 나는 까사 밀라보다 까사 바티오가 훨씬 더 예쁜 것 같은데?
음. 음, 음.
사실 까사 밀라는 규모가 생각보다 커가지고 난 요런 게 컬러도 예쁘고 이런 형상들 있지.
음.
이런 라인들이랑 이런 기둥들
음, 음.
이런 게 꼭 초현실주의
음, 음.
달리?
음, 음.
어? 그 사람의 그 느낌의 그런 게 형상이 좀 느껴지지 않아?
음. 예뻐.
초현실주의.
나도 이게 더 예쁜 것 같아.
그치. 근데 옆에 지은 건물도 만만치 않다.
응, 응. 사진 하나 찍자.
그러자. 여기 현지인들이 가는 타파스 집인데 가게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이 있네. 분위기 한번 봐봐.
음. 분위기 너무 예뻐.
이런 분위기 너무 좋지.
어, 나 너무 좋아.
와, 이렇게 돼 있어.
우와.
핀토 제이? 뭐 유명한 데인가?
그러게.
어? 아, 이런 분위기가
그지, 그지, 그지.
보타바?
응. <laughs> 어, 꼭 부츠 같잖아, 부츠.
어.
응.
오, 아, 이래서 고르라고 하셨구나.
나 먹을 거 많다. 어? 나는 좋은데 곰돌맘이 어떨지 모르겠다. 내가 다 좋아하는 거네.
골라봐, 여보.
나는
여보 뭐?
요거 하나, 그 다음에 오징어, 그 다음에 치킨.
하나.
나는 벌써 난 딱 정해지는데 곰돌맘이 걱정이네.
나는 얘. 난 얘.
얘.
응.
그 다음에 곰돌맘은 얘는?
그 다음에, 튀김인데?
그 다음에 하나.
고추.
그 다음에 여보 음료.
상그리아.
아까 시내에 까사밀라, 까사바트요 갔었을 때 우리 둘이 얘기한 거 있잖아. 뭐 숙제같이 갔다 오긴 해야 되는 건데 과연 이런 여행이 맞는 건가 했는데 지금 이 분위기는 완전히 진짜 나 순간 딱 여행 온 것 같아.
맞아, 맞아.
어? 나 여기 느낌 깜짝 놀랐어.
그러니까.
저쪽으로도 봐봐. 어?
와,
어. Thank you. 나는 이렇게 완전 이런 분위기랑 또 이쪽에 이런 분위기들, 사실 이런 게 여행이지 않을까 싶어.
응. 응.
난 사실 이런 여행을 그리고 또 추구합니다.
어허.
근데 여기 있는 사람 중에 내가 나이 제일 많어.
<laughs> 그러네. 응. 이게 곰돌파님 픽.
몰라. 어.
곰돌만입니다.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먹기가 좀 불편해. 포크도 없고.
그걸 다 손으로 먹네. 맛있어. 근데 짭짤해서 맛있어. 고추 한번 먹어볼게. 우리 엄마가 해줬던 고추 플레인 알아? 플레인? 어? 어?
어머니가 해줬던 플레인 고추 맛이야?
어, 그 맛이야. 근데 맛있어. 생각보다 더 맛있네? 곰돌만 먹어봐.
오케이.
어. 일단 먹어봐요.
나는 이렇게 이런 거는, 이런 소스는 조리를 해야 되잖아.
응. 어.
근데 이런 것들을 튀기고 그냥 그런 거잖아. 그래서 난 요 맛이 궁금했어.
응.
요 위에 올려져 있는 이 토핑.
어, 그래? 응.
맛있어. 흘렸어. 아, 진짜. 아, 진짜 어떡해. 어떡하냐.
아, 다, 아니.
다 흘렸어.
<laughs>
네, 난 궁금했던 고추를 한번 먹어볼게.
먹어보세요.
<laughs> 플레인?
그치? 응?
맛있어.
근데 뒷맛이 훨씬 더 맛있어.
이 호박의 아삭한 맛도 맛있어. 분위기가 좋다.
응.
이런 게 여행이지.
그치.
또 그거 안 보면 또 서운해. 보긴 봐야 되는데 점점 여행을 많이 하고 나이 들어갈수록 사람 많이 막 있어서 사람 피해서 기념사진 찍는 그게 조금 이제
응. 아, 힘들어.
지친다고 해야 될까?
힘들어.
근데 또 바르셀로나 처음 왔는데 그 사진 안 찍어. 그럼 또 서운해.
응.
그러니까 찍긴 찍어야 되는데 참 이게 여행의 딜레마인 것 같아.
응.
그런 것도 남기고 싶고 또 이렇게 여유롭게 즐기는 여행을 또 하고 싶고. 아니, 우리의 여행 스타일은 사람 많은 복잡한 것보다 그냥 이렇게 현지인들하고 이렇게 어울리는 이런 분위기?
응. 난 너무 좋아. 어. 어.
그냥 이게 우리의 여행 스타일인 것 같아.
아.
그래서 우리는 큰 도시보다 소도시가 우리하고도 맞는 것도 같아.
젊은이들이 오는 타파스 가게라고 하는데 진짜 나는 이렇게 쫙 있을 줄은 몰랐어.
분위기 좋은? 너무 분위기 좋아.
응?
한 골목 뒤인데 우리나라 치면 가로수길 같아.
근데 여기는 우리나라도 이런 식으로 길을 만들어 놓은 데가 있는데 이게 이렇게 형성이 되는 건데,
우린 이게 불법일 것 같아.
그치. 달마티아. 발렌시아 4시간 정도 걸리니까 우리 호텔 예약한데 좀 늦게나마 도착할 것 같아. 일단 요거 시킨 거 먹고 발렌시아로 출발합시다.
이거 뭐야? 밥 먹다가, 아니, 먹다가, 이거 뭐야?
지금 먹다가 새똥 떨어졌어.
대박.
어?
어떡하지? 먹어도 돼, 이거?
뭐 아니 여기 안 떨어졌어.
여기 접시에도 떨어진 것 같아.
여기 떨어졌어.
이거 먹고 병 걸리는 거 아니야?
아니, 새똥 대박입니다. <laughs> 새똥 맞았어.
<laughs>
근데 새도 없는데, 저기 새 있다. 내 머리 위에 새 있어.
어디, 여보가 찍어봐.
저기 새 있어. 아니 완전히 진짜 외국이야. 어? 이런 분위기가 외국이야.
맞아. 너무 좋아.
어?
좀 현대적인데? 분위기가? 타파스도 골라봐. 예뻐.
어?
예쁜데?
<laughs> 어?
나 이거 아스파라거스.
어.
맛있는 게 너무 많아.
그치. 여기 돌아가네. 한번 먹어봅시다. 또 다른 타파스집.
기대된다. 저도 먼저 찍을 거니까. 엔초비.
먹어보세요.
신기해.
연어는 여기서 메뉴 비싼 거 이거 한 꼬치에 1.8유로, 1.9유로 이러거든.
응.
연어는 2.5유로인가? 2.5유로.
응.
연어는 생각보다 하나도 안 비리고 맛있어.
먼저 집보다 여기가 더 맛있어?
먼저 집이 더 맛있어.
<laughs> 가격이 저렴하고 매력적이다. 즐거운 경험이었어.
네. 나도 즐거운 경험이었어.
<laughs>
<laughs> 여기 뭐야, 고추 요리 맛있어서 테이크아웃으로 시켰어.
오케이. 차에서 가면서 먹자.
5분만 기다리라고 하니까 끝났대.
응. 어.
되게 뜨거워. 그래서 이거 두 개 해줬어.
오, 그러니까 짜자잔. 어디? 와, 짜자잔.
<laughs>
먹어보자, 하나씩. 맛있을 것 같아. 어때?
이 집이 짭짤해.
어때요?
맛있어.
너무 맛있어.
맞아.
너무 맛있어.
맛있어. 야, 진짜 오래 운전하면서 왔네. 지금 바르셀로나에서 발렌시아까지 한 360km 정도 되는데 이제 한 11km 정도 남았습니다. 19시 13분 도착 예정이고요. 동쪽에서 서쪽으로 지는 해를 보면서 가니 너무 힘드네. 또 오랜만에 장시간 운전하니까 좀 바짝 긴장도 좀 되고, 그러나 시간 가는지 모르고 왔습니다. 우리 지난번 영상 댓글 달아주신 거 같이 댓글 읽고 그 다음에 또 같이 댓글 달고 이러면서 운전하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왔고 진짜 피곤함도 모르고 왔습니다. 댓글 너무 감사하고요.
좋은 댓글들, 나쁜 댓글이 없어.
그치.
항상 칭찬해 주시고 저희 이렇게 평범하고 저희는 그냥 영상 촬영해서 보여드리는 건데 늘 이렇게 좋은 말씀으로 힘을 주시고
<laughs> 격려해 주시고 좋다 하시니 아주 감개무량합니다.
<laughs>
<laughs> 정말 이렇게 장시간 운전했지만 다음에도 우리 장시간 운전할 땐 운전하면서 댓글을 읽고 댓글을 다는 걸 하자.
댓글을 써? 그래, 그래, 좋아.
와, 진짜 시간이 금방 갔어.
시간이 금방 가.
조금 있으면 발렌시아를 도착하는데 우리가 바르셀로나에서 발렌시아 가는 거는 그냥 말라가 가기 전에 잠깐 쉬었다 가려고 잠깐 들르는 곳이기 때문에 호텔 주변 산책하고 이렇게 가볍게 있다가 가는 걸로 한번 영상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응.
이거네?
맞네.
맞아요?
어. 알렸어?
601호.
응.
옵스. 괜찮은가?
그러게.
오, 괜찮네.
아, 그래?
크네. 여기?
우와.
이렇게 돼 있네. 아우, 야, 여기 하루 잘했네.
응.
곰돌만 잘 잡았어요. 아이고야.
와, 이렇게 넓어? 와.
잘하셨어요. 칭찬합니다. 화장실이 여기 있는 거, 이건 밖에 외부 화장실이겠지?
어. 그러게.
너무 웃긴다.
왜?
화장실이 거기야.
어, 진짜야? 왜 이렇게 멀어, 화장실이?
너무 멀잖아. 너무.
화장실은 침대 옆에 있어야지.
<laughs> 나는 나 이게 화장실인 줄 알았거든?
여기 어디 있을 줄 알았지?
그래서 들어가려고 했는데 장롱이야. <laughs>
<laughs> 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아니 뭐야 이게.
화장실이 왜 이렇게 멀어?
뭐 어쩌라는 거야 이게 화장실 이렇게 멀어.
근데 집은 엄청 넓은데? 호텔은?
어허, 수영장 있는데?
왜? 어디?
어허, 여기 수영하고 오자.
와, 호텔 패키지인데?
수영만 하고 오자.
호텔 패키지. 지금 8시인데 다 대낮처럼 저러고 계신 거야?
응.
와.
수영하고 오자.
내일 아침에 놀면 되는 거 아니야?
안 돼. 내일 아침 안 돼.
응.
가야지. 오늘 푹 쉬었다가 갑시다.
응.
예.
운전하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 여기서 이렇게 인사드려야 될 것 같네요. 오늘은 이렇게 하루 마감하는 걸로 하고 우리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만 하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안녕. 내일 봬요.
대박 대박. 날씨가 좋아졌어.
이제 두 정거장만 더 가면 내리고 이제. 그리고 분위기도 너무 좋고. 이게 중앙시장이야. 어?
어, 어때? 맛있어? <laughs>
추천.
추천.
<laughs>
음식은 맛없습니다. <laughs>
친구에게 바칩니다. <laughs>